인싸가 된 느낌이에요. 다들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.
<laughs> 미래의 내 모습이 어땠으면 좋겠다, 바라는 점이 있는지.
음, 저는 제가 좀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좀 지켜낼 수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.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
어때요? <laughs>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<laughs> 이렇게 촬영하시는 거는.
좋아요. 마치 저 사람 뭐지? 뭔가 있나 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서 저 약간 관심 많은 걸 좋아하나 봐요.
<laughs> 그런 걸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, 세계여행 하시면서 기차 타셨을 때 어떤 기차가 제일 좋았어요?
외적으로 아름다웠던 건 스위스였던 것 같아요.
음,
정말 사진에서 봤던 엄청 그 아름다운 풍경이 정말 있더라고요. 똑같이 오히려 더 예쁘게.
음,
정말 인상적인 거는 그 아프리카에서 탔던 타자라 열차인데, 그건 이제 이박 삼 일 동안 국경을 넘는, 그러니까 나라와 나라를 잇는 그 열차예요. 그 열차가 사실 돈이 막 그렇게 여유 있진 않은데 시간만 많은 사람들이 타는 그 열차인데, 저는 그게 되게 인상 깊어요.
음.
물론 인도 열차는 다른 의미에서 인상이 깊고 <laughs> 연착은 정말 반나절 연착되는 경우도 있고, 막 일 평도 안 되는 공간에 세 명이 막 끼어 타고.
여태까지 출연자들 사진 찍으면서 뒷모습은 항상 담겨 있었거든요.
아, 뒷모습 좋아요.
네, 왜냐면 또 책 한 구절에 뒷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여행이다.
뒷모습. 아, 아,
중현님의 뒷모습을 한번.
뒷모습, 어, 너무 좋아. 좀 왜냐면은 살면서 자기 뒷모습을 볼 일이 없, 없잖아요.
그쵸, 사실 못 보죠.
없어요. 이렇게 찍어주시니까 오히려 그게 더 의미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음.
어, 그것도 좋습니다.
인싸가 된 느낌이에요.
어, 좋아요. 인, 사실 인싸가 되길 원했잖아요.
다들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.
<laughs> 같이 촬영을 했는데 좀 어떠셨어요?
아, 너무 좋아요. 저는 제가 담겨있는 사진을 이렇게 많이 볼 일이 사실 없거든요. 근데 모든 카메라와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집중하고 내가 거기 담겨있고 이런 경험이 저한테는 되게 에너지를 주는 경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처음 뵙는 분을 이렇게 <laughs> 같이 촬영하는 건 처음이라 저도 긴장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,
너무 말씀도 잘해주시고 점점 사진 찍을 때 자연스럽게 포즈도 해주시고 <laughs> 아이디어도 적극적으로 내주시고 해서 중현님 덕분에 더 좋은 사진들 그리고 좋은 얘기들 많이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희 나와동네로의 뭐 대표적인 질문 같은 건데 미래의 내 모습이 어땠으면 좋겠다 바라는 점이 있는지.
음, 저는 제가 좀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좀 지켜낼 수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. 저한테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그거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, 가치들, 그리고 저 자신인데, 근데 이런 소중한 걸 지키려면 과연 무엇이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저는 되게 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돈. 돈이 있어야 행복한 건 아니지만 돈이 불행을 막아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인 건 맞는 것 같아서, 그래서 제가 바라는 미래의 제 모습은 부자인 저, 부자입니다. 그리고 이게 제 꿈이에요. 두 번째 삶의 꿈이기도 하고요.
이 답변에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하쿠나 노마.
하쿠나 노마, 하쿠나 마타타.
<laughs> 제가 책에서 봤어요.
아, 제 책을 정말 굉장히 디테일하게 읽으셨던 것 같아요.
아, 사실 사진 찍을 때 하나 둘 셋 킬리 이거 했었어야 되는데.
아, 아 지금 이렇게 작가님이 너무 잘 준비를 해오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감동을 또 <laughs> 아, 지금 아,
<laughs> 인샬라. <laughs> 마지막으로 미래의 이중현이라는 사람에게 오늘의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음, 아까 이야기하셨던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는 질문의 연장선일 것 같은데요. <clears throat> 제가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부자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오히려 그 소중한 것들을 잃지 않게 되게 조심해야 되고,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, 제가 되게 불안감이 많은 사람이에요. 이 불안감이 저한테 되게 원동력이 되어주기도 하지만 사실 언제나 불안을 느낄 때는 항상 고통스럽거든요. 두렵고 불편하고. 다만 경험적으로 잘 해왔으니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
하나 둘 셋. 하쿠나 노마 인샬라.
하쿠나 노마 인샬라.
<laughs> 오랜만이네요.
또 오랜만에 뵙네요.
네. 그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?
저는 뭐 똑같이 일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하고 되게 정신없이 되게 많이 지냈던 그간이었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혹시 주변에서 어떤 뭐 들은 얘기들이 있었나요?
일단은 제가 상당히 카메라빨을 잘 안 받는다. <laughs> 일단 카메라빨을 상당히 안 받고 사람들한테 직접 이야기하지 않는 혹은 그렇게 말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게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요.
어.
뭔가 이런 인연이 있다는 걸 되게 신기해하는 사람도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중현님이 보시기에 그 영상을 봤을 때는 어떤 생각들이 드셨나요?
네. 일단 제가 제 모습을 그렇게 제 삼자의 입장으로 보는 게 거의 처음이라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인터뷰, 그러니까 저를 위한 영상이잖아요.
음. 그쵸.
그러니까 되게 처음에는 엄청 어색해가지고 입을 막 한 세 번 걷어차고 이랬는데 근데 보다 보니까 또 다른 사람들이 보는 내 모습은 이런 모습일까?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, 그러면은 그 사진을 아마 다 보셨을 텐데 사진은 어떠셨어요?
사진을 사실 받은 게 그게 거의 <laughs> 없고요.
아, 없나요? <laughs>
열일, 형님 열일 좀 부탁드립니다.
사진은 아직 못 받으셨군요.
<laughs>
제가 그래서 닥달을 해가지고 네. 저희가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. 사진을.
사진이요?
<laughs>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오? 잠깐만요. 이런 갑자기 가-, 감동을 저한테 이런 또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고 계셨다니. 음. <laughs> 엄청 잘 찍어주셨네요.
아, 또 저도 열심히 찍긴 했는데 우리 승철이 형이 굉장히 공들여서 보정을 했을 거예요.
음. <laughs>
<laughs>
음. 아, 아무리 봐도 제가 제 모습을 보는 게 참 어색해요. 너무 좋은데요? 아, 이런 서프라이즈 선물을 받을 줄을 예상을 못해서 전 이 두 개가 저한테는 뭔가 엄청 와닿는?
음,
인상 깊은?
마음에 드신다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너무 너무 마음에 들죠. 제가 사실 어떤 이런 선물을 받거나 좋은 이야기를 들었을 때 리액션이 굉장히 건조하게 느껴질 수 있는 리액션이라고 저도 알고 있는 게, 막 엄청 칭찬받고 이런 선물 받는 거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리액션을 잘 못하는 타입이다? <laughs> 하지만 지금 굉장히 감동받고 좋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아, 이 정도면 충분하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
나와 동네로에서 이중현이란 사람의 모습을 담는 건 어떻게 보면 오늘이 마지막 촬영이잖아요. 정말 이 마지막 <laughs> 촬영에 대한 어떤 소감들.
근데 확실한 건 아쉬움 이런 건 남지 않는 게, 뭐 나와 동네로에 나오는 게 마지막일지언정 여기는 사람과의 인연은 마지막이 아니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언젠간 또 만나는 거에 대한 기대감이 사실 있고요.
아, 예.
뭐 나아가서는 다음에 또 만나게 될 때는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보게 될까 하는 그런 또 하나의 그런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.